<laughs> 조심해. 야, 태호야, 다쳐. 왜 그래?
아! 아!
솔직히 얘기해봐. 조금 가짜로 오는 거지. 아유, 아, 야, 야, 핸드폰 그러면 어떡해. <laughs>
호호아 티비!
호호아 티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 먹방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큰 판이 준비되어 있어요.
짜잔!
이 멋진 판에서 한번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고기를 올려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 지금
자, 조심하시고요. 자, 두 개씩 올려볼까요?
제일, 제일 좋은.
음, 와우.
와!
자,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 어우, 이 지글지글 타는 sorry. Sorry, sorry. 자, 이렇게 꼭 해서 이렇게 이제 그만 올려야 돼. 너무 많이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터져요.
산, 산이 터져갖고 불나요.
응.
와우.
와.
와우. 오. 대박.
제가
대박. 지우는, 야, 엄마, 그거 가지고 그걸 자르면 어떡하냐.
오, 고기 자를 건데.
맞아.
제가요, 유튜브를 찍으려고 이거 준, 엄마랑 준비하더라고요.
잘랐는데.
그때 동안 삼겹살을 안 구워.
웃기지 마세요. 준비 안 했잖아요. 나 혼자 준비했잖아요.
맞아요. 사실 엄마 준비했고요.
게임했잖아요.
맞아요.
자, 지호님, 가위 조심하세요.
네!
자, 찌, 자, 집게를 준비해주세요.
짱미!
지호님은. 자, 조금 다 좀 많이 익는다 싶으면 한번 뒤집게, 뒤집을 거예요. 아직은 아니고요.
여러분, 아까 전에 이제 이쪽이 미세하게 진동이 있거든요. 너무 미세해가지고.
오, 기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땀 조금만 불을 올려볼게요.
어,
자, 삼 단으로
자, 이제부터는 맨 끝을 잡아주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 이쯤이면 다 구멍을 준 것 같은데.
자, 아니에요. 좀 더, 자, 태호 오 단으로 올려주세요.
오 단이요? 맨 끝까지 올리라고요?
네. 지호 아직 뒤집지 말아주세요.
빨간색까지 올렸어요.
찔러, 찔러, 찔러!
맨 빨간색까지 올렸거든요, 지금.
네.
근데 이거 자르는 건 어떻게 해요? 언제 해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거 피 같아!
여러분, 지금
어, 좀 더 익혀야겠죠?
이거 잘라도 됩니까?
아, 박지호는 이상한 놀이만 합니다. 일곱 살이라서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아직
내년에 학교 가야 돼서 많이 잘라보긴 해야 됩니다.
맞아요.
하지만 지호 그거 자른 가위로 고기는 못 자를 것 같은데요.
지호님 가위로 고기를 자르실 건데 이걸로 이렇게 자르면 곤란하죠.
아니, 나 손 들고 놨잖아요.
내가 들 뻔한 건데.
어, 지글지글, 어, 이제 지글지글 오르고 있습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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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 기름. 이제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오, 예.
와, 와, 지금.
오.
와, 뒤집었어, 뒤집었어.
와.
오, 와우, 와우, 와우.
아, 예. 아!
조심하세요. 오. 와우. 귀여워, 못 뒤집고 있죠?
아,
자, 이제 엄마가 할까요?
아니요? 아니야?
이거, 요쪽, 요런 부분 잘 눌러줘야 돼요.
음.
여기 뭔가 서 있는 부분을.
괜찮아요. 다 익을 겁니다.
이거는
신아! 신아라고! 어, 여기 살이 뜯겼습니다.
이게 기름이,
자, 맨날 엄마 아빠가 구워주는 고기만 먹어보았죠?
네.
근데 어때요?
이렇게 구워보니까 재미도 있고,
네. 좀 힘든 부분도 있죠?
아, 뭔가 이거 이렇게 뒤집을 때 이쪽이 가는 게 좀 많이 아파요.
네. 아팠죠?
네.
조심조심 해야 돼요.
그리고 뭔가 이런 쌀알대 같은 걸 뭔가 이렇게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
다시요. 그렇게 하면은 불판이 긁혀요. 집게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 옮겼는데.
아.
어어어어. 좀 위쪽으로 옮겨주세요. 좀 위쪽으로 옮겨주세요, 고기들을.
아, 너무 시끄러워! 러프거나 내 귀 좀 막아줘!
아, 뜨거워.
러프건.
아, 튀었어.
러프건아, 내 귀 좀 막아줘. 너무 시끄러워, 러프건. 좀 나 좀 살려줘라, 러프건. 어?
자, 지호는 딴짓을 또 하고 있죠?
네?
딴짓, 매니아.
딴지? 네? 뭐라고 했어요?
어, 잠깐만. 여기 피난다.
자, 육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때 잘라면.
근데 잘 안 구워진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더 뒤집어야 됩니다.
아.
와우! 뒤집어 보세요.
와.
자, 노릇노릇이 보이기 시작했죠?
노란노란 초롱초롱.
자.
이렇게 더 뒤집어 볼게요.
와우. 어우, 지호 잘 지냈네. 와우, 와우, 예쁜 색감이 나와서 어머다.
판타스틱!
와우.
이거 다 굽고 나서 여기 있는 거 조금 더 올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먹고 싶다, 빨리.
빨리 먹으시나요?
네! 이 등심이 아주 그냥.
호호아 티비.
와, 색깔이 이제 먹을 때가 됐죠? 자, 한번 잘라보고요.
자,
왜 가위가 있는 거죠, 그럼?
자르는 건 엄마가 하기로 했어요.
자, 어린이들은 너무 위험하죠?
근데 우리는 왜 가위가 준비가 된 거죠?
네.
어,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아직 너무 위험한 것 같아서 엄마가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가위는
No. 자, 여러분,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내 포크. 아, 내 포크는 내 포크.
이거 지금 구운 거라서 많이 뜨거워서.
자, 지호 여기 있습니다.
어.
음! 음!
아, 뜨거! 아!
와,
어때요?
저희가 구운 거지만 엄청 맛있네요.
아,
<laughs>
음, 뜨겁네. 뜨겁다.
이제 불판에서는 양파와 고구마, 이거 고구마예요?
고구마. 고구마예요? 네. <laughs>
뭐고고! 뭐고고!
어?
자, 맛이 어떤가요?
대박이!
맛은 아주 좋습니다. 퍼펙트.
어, 퍼펙트 나왔어요. 퍼펙트. 어, 지호는 아니라고요?
아이, 좋다는 뜻이에요.
엄지가 내려갔잖아요. 에?
쌈장을 찍어서.
네. 오.
와, 쌈장 맛있겠는데요? 탁해요. 어, 태호는 막 먹고 있나?
아우. 자, 여러분도 오늘 저녁을
음식 드세요.
삼겹살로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 태호와 지호의 호호아티비는 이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호호아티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알림까지.
<laughs>